오늘은 이 시바이누의 가장 중요한 이슈를 다뤄볼까 합니다. 최근에 수상한 점이 시바이누는 원래 기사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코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여기저기서 뭐 랠리를 위한 초석이다, 1000% 급등할 징조다, 뭐 이런 비슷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수상하죠? 오늘도 자료 열심히 찾아왔으니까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진영입니다. 저는 다들 아시다시피 시바이누에 대해 장기 투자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뉴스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심상치가 않아요. 중요한 사항들 몇 가지 체크해보면요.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가치 제고를 위한 소각 활동이 계속됨에 따라 향후 랠리로 이어질 것인지 이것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시바리움에서 한번 보시면 오늘 측정된 소각률은 무려 63,816%로 나왔습니다. 대박이죠. 이러한 움직임이 오랫동안 기대해온 폭발적인 가격 랠리를 촉발할 것인지에 대해 커뮤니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시바이누의 커뮤니티, 시바아미의 힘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공동 노력으로 시작된 소각이 결국에 68,000%까지 만들어내는 순간이 왔다라는 얘기거든요. 시토시 쿠사마가 말한 전 세계를 아우르는 커뮤니티를 만들겠다는 말이 진짜 허풍이 아니었어요. 또 보시면 이 주소에서 발생한 3건의 거래가 주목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의 단일 거래 지갑으로 식별된 지갑에서 430만 개가 소각되었습니다. 이게 최대 규모의 단일 거래 지갑이었고, 이 지갑은 또 다른 대규모 소각을 기록해서 지난 하루 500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사라졌어요. 어떤 지갑인지는 엄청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소각은 시바이누의 고전적인 전략이죠. 희소성을 계속해서 증가시켜서 장기적인 가격 상승으로 유도하겠다는 건데 사실 이게 좀 걸립니다. 사실 상당한 양을 소각한 건 맞는데 바로 가격이 상승하지는 않았거든요. 확실히 이제 소각만으로는 바로 움직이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런 지긋지긋한 상황 속에서 시바이누 팀의 마케팅 책임자 루시가 말한 내용이 중요하죠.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기반 ETF 얘기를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그 트윗을 공유하면서 시바이누가 시장에 제공하는 고유한 가치를 블랙록과 같은 주요 금융기관의 폭넓은 이해가 있을 것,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저도 바로 알아듣진 못했는데 하나씩 보시면 시장에 제공하는 고유한 가치는 아무래도 ETF겠죠. 일론 머스크가 ETF 얘기한 트윗을 이용한 거니까 블랙록과 같은 주요 금융기관이라는 것은 대형 금융기관과 파트너십 및 개발 부분을 준비하겠다는 걸로 들리고요. 여기서 폭넓은 이해라는 건 블랙록 같은 대형 기관의 시바이누 채택과 규제 및 보안 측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이따구로 말을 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쉽게 얘기하면 되는데 뭐 결국에 시바이누 기반 ETF 승인을 위해서 파트너십, 채택, 규제 이런 부분을 모조리 신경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머스크의 트윗을 인용하면서까지 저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얘네가 뭔가 큰 걸 준비 중이라는 기대감이 들긴 합니다. 그쵸, 뭐 시바이누 팀이 이런 걸 정말 잘하니까요. 뭘 하든 걱정은 딱히 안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케팅 팀이 이렇게까지 하니까 내놓으라 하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쏟아지는 거죠.
그 중에 가장 신뢰감 있는 분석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암호화폐 분석가 모아타즈 엘사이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쉽게 말해서 코인 하나 잘해가지고 포브스 40인 후보까지 갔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좀 놀랐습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건 이 주봉을 보고 단기적으로 현재 가격보다 1105% 상승한 0.00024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주장을 했어요. 아니, 단기적으로 1105%? 왜냐면 이 사람 주장은 이겁니다. 시바이누 거래가 바이낸스에서 처음 거래 시작한 이후엔 2021년도 2분기에 보였던 패턴을 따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가격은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저도 생각이 같아요. 터무니없지는 않다고 봅니다. 아시겠지만 시바이누는 거의 도지킬러라는 타이틀, 거의 마케팅 하나만으로 여기까지 온 코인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벌려놓은 일들이 정말 많아서 중요한 건 운영 실력입니다. 운영 실력만 받쳐준다? 그러면 뭐 1100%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당연히. 애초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 자체가 얘네가 운영만 똑바로 하면 돈을 정말 얼만큼 버는지 모를 만큼 많이 벌게 될 프로젝트들이에요. 확실합니다. 이 소각 메커니즘에 따라서 그 수익은 올곧이 투자자분들에게 돌아갈 건 확실하고요. 그러면 1100%가 뭡니까? 저희가 바라는 1000원, 1달러 그 이상으로 충분히 갈 수 있게 되겠죠. 관련해서 아직 다뤄야 될 내용들이 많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는 준비만 잘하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바이누 같은 이런 코인 또 찾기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시바이누 팀 얘네들 정말 믿어볼 만합니다. 절대 여기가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의 걱정과 달리 시바이누 팀은 어떤 코인보다 가격을 올리려는 의지와 재료가 차고 넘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시바이누를 매수했던 마음 그대로 가져가시고 좋은 코인을 선정했다면 그냥 묻어두세요. 물론 코인 공부는 저와 같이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식을 알고 매매하는 것과 아닌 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리고 또 아는 지식이 많을수록 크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코인 시장이고 더 나아가서 불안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어요. 자, 조금 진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2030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주위를 둘러봐도 명품에 고급 스포츠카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죠. 실제로 세계적인 경제 뉴스 블룸버그에서 하루에도 억만장자가 탄생했다는 뉴스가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어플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운이 좋아서? 그것도 한두 번이죠. 코인 매매하는 투자자 중에 특히 젊은 층이 오히려 수익률이 좋은 이유가 젊은 층은 특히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새 상장하는 밈코인들 보면 하루에 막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급등하는 코인들이 몇 개씩 나오고 있어요. 그것들 중에 이 코인이 좋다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에 올라오면 금방 매수해서 치고 빠지는 속도가 진짜 엄청나게 빠릅니다. 꼭 이런 방법이 아니어도 또 어떤 친구들은 커뮤니티에서 거래소 airdrop 하는 것도 정말 기가 막히게 받아 먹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꽤 짭짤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직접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려운 방법도 아닌데 이 방법을 제가 구독자분들께 백날 천날 알려드려도 결국에 하던 대로 하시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투자에서 제일 위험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감히 말씀드리면 저는 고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과 다르게 코인 파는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도 많고 airdrop처럼 그냥 공짜로 먹는 방법도 많아요.
그런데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한 종목 사놓고 기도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이 코인 시장 트렌드에 맞게 100%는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따라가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내가 하는 방법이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뭐 수익을 잘 내시는 분들은 그 방법대로 쭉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굳이 바꿀 필요 없죠. 그런데 항상 잃기만 하거나 수익이 잘 안 난다면 방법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집 부리시지만 않으신다면 그 부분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굳이 바꾸지 않으시더라도 요새 젊은 층은 어떻게 수익 내나, airdrop 받는 커뮤니티는 어딘가, 얘네들은 시드를 어떻게 불려서 어떤 방법으로 크게 한 방 먹는지, 이런 것들을 눈으로 좀 보고 느끼기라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던 대로 계속 투자하는데 수익이 안 나신다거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바꾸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886-4840, 010-5886-4840으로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에 대해선 제가 전문가거든요. 바꿔보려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막상 하고 보면 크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대부분이 안 할 뿐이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최대한 그대로 따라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걸 유튜브 채널에서 그대로 공개하면 다른 전문가들의 반발이 심할 것 같아서 여기서 바로 설명드리긴 어렵습니다. 한 분 한 분 오래 걸리더라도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 게 낫기도 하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그렇듯 괜히 이런저런 걱정 많으신 분들 계실 텐데 이거는 시드가 많지 않더라도 시작해볼 수 있는 투자 방법이고 리스크도 적은 투자 방법이니까 만약 수익을 잘 못 내시는 구독자분들이 있다면 하루빨리 방법을 바꾸셔서 웃으면서 행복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트레이더 진영이었습니다.